자, <laughs> 뽀로로! 에디의 우주여행.
우와, 저게 달이구나. 우와, 정말 아름답다. 그래, 달에 가보는 거야.
에디가 또 뭘 만드는 걸까요?
뭐라고?
뭐라고?
우주에 가겠다고?
우주에 가겠다고?
크랑.
음,
어, 음, 그걸로? 에디야, 정말 괜찮은 거야?
위험할 것 같은데.
크랑 크랑.
걱정 마. 크롱, 나 사진 좀 찍어줄래?
크랑 크랑. 크랑 크랑.
김치! 나 금방 돌아올게. 자, 그럼 출발. 야호! 우와! 우와! 어, 어, 어. 아, 안녕. 어, 와, 알려줘! 그렇다면 이번에는 그래, 이거야. 우주선을 만들자. 우와! 에헴. <laughs>
우와.
나 다녀올게.
저걸 타고 가려고?
<laughs> 물론이지. <laughs> 잘 다녀와.
잘 다녀와. 응.
자, 이 단계 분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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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아닌데. 으야!
이런, 이번에도 실패한 것 같네요.
어, 에디가.
가보자.
또 실패야. 음. 아, 그래. 이번엔 아, 어휴.
에디는 우주에 정말 가고 싶은가 봐.
어떡하지?
아, 좋은 생각이 났어.
이번엔 꼭 성공할 거야.
에디, 잘 다녀와.
고마워. 안녕, 얘들아.
안녕.
자, 그럼 출발해볼까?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영, 발사.
드디어 출발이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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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러지? 어, 어? 이제 안 흔들리네? 벌써 도착한 건가? 어, 여긴? 어? 저건 지구인데? 우와, 성공이다! 드디어 달에 왔어! 이 에디님이 달에 도착... 어? 저건? 내 컵이 왜 여기 있지? 이상하네.
어? 어떻게 된 거죠?
어떡하지? 이러다가 에디가 눈치채겠어.
그럼, 아까 깨끗하게 잘 치웠어야지.
그럼.
이건 또 뭐야? 이건 내 책인 것 같은데? 이상하네. 달에 왔으니까 기념사진을 찍어야지. <laughs> 김치!
아, 친구들이 에디네 집을 달나라처럼 꾸민 거군요. 다행히 에디는 아직 눈치채지 못했네요.
뽀로로의 보물상자.
오늘 뽀로로와 크롱은 뭘 하고 있을까요?
사탕. 어? 이, 크롱, 한 번에 하나씩만 먹어야지. 어, 어?
뽀로로, 크롱.
어, 어? 크롱이 너무 많이 먹잖아. 어, 아하, 그래.
어? 뽀로로가 사탕을 숨기고 있네요.
됐어.
뽀로로.
아, 어, 어서 와.
뭐 하고 있었어?
어? 아, 아무것도 아니야.
크롱, 못 찾아?
어,
그냥 그냥.
사탕? 글쎄.
그냥.
어, 크롱, 우리 놀이터 가서 놀까?
그냥.
자.
그냥.
뽀로로,
랄랄랄랄라
뽀로로는 노는 걸 정말 좋아해.
맞아.
랄랄랄랄. 아차! 깜빡했다.
어, 뽀로로 어디가?
집에 잠깐 갔다 올게. 먼저 가서 놀고 있어.
뽀로로!
도대체 무슨 일이지?
어?
다행이다. 내 보물 상자.
아, 뽀로로가 사탕을 모아놨군요.
잘 숨겨놨다가 나 혼자만 먹어야지. 어, 잠깐.
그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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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랑
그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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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랑. 어휴, 안 돼. 다른 곳에 숨겨야겠어. 그래, 저기라면. 어, 어, 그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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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랑. 으아, 아무래도 집안에 숨기는 건 안 되겠어. 자, 어, 어, 빨리 빨리.
뽀로로는 상자에 구멍이 난 것도 모르고 사탕을 숨기기 위해 언덕으로 올라갔어요.
뽀로로가 왜 이렇게 안 오지?
금방 돌아온다고 하더니.
그랑. 어? 사탕이 떨어져 있네? 이게 왜 여기 떨어져 있지?
어, 사탕이라고? 어, 정말이네. 어? 아, 여기도 있네. 어떻게 된 거지?
크랑 크랑!
어? 우와! 그렇다면 한번 따라가 보자.
어휴. <laughs> 이 정도면 되겠지. 어, 여기 숨기면 아무도 못 찾을 거야. 어? 근데 왜 이렇게 가벼워진 거지? 이상하네. 우와! 그, 그, 구멍이 뚫렸잖아.
뽀로로, 그러게 숨기려면 더 튼튼한 상자에
어, 어.
음.
넣었어야지.
아, 너희들.
떨어진 사탕은 모두 새 상자에 담았어.
크랑, 크랑, 크랑. 그, 크롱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대신 사탕을 다 같이 나눠 먹자.
우와, 정말?
와, 정말?
크랑크랑?
응?
크롱 좀 봐.
뽀로로는 친구들과 나눠 먹는 것이 혼자 먹는 것보다 더 맛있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이상한 자동차.
화창한 오후, 에디는 뭘 하고 있을까요?
그 책이 어디 있지? 이 근처에 있었던 것 같은데. 음, 어, 어, 아, 찾았다. 야, 이, 음, 오늘은 뭘 만들어 볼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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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동차? 음, 에이짜. 어? 아, 그래, 바로 이거야.
뽀로로와 크롱이 에디네 집에 놀러 가고 있네요.
에디야!
어, 들어와.
안녕. 에디야, 뭐 하고 있었어?
<laughs> 새로운 놀이기구를 만들고 있었어.
놀이기구? 우와!
어?
멋지다! 우와, 빨리 타보고 싶다. <laughs>
놀이터에 갖다 놓을 거야.
놀이터에?
응, 거기 놓으면 친구들이 다 같이 탈 수 있잖아. <laughs> 이제 마지막으로.
그럼 내가 옮겨줄게.
어, 어, 뭐, 뭐라고?
크랑, 크랑. 뭐, 뽀로로! 아유, 아유, 힘들다. 어? 크롱, 언제 여기까지 따라왔어? 왜 그래? 으! 아, 어떡해, 거기서! 아, 안 돼! 아, 아,
크랑, 크랑, 크랑. 크롱! 아, 아, 뽀로로는? 크랑, 크랑. 어?
이런, 뽀로로가 놀이기구를 타고 가버렸네요.
아이 참, 어떡하지?
랄랄랄랄라.
응? 루피 안녕!
응? 뽀로로 안. 뭐 하는 거야?
미, 미안, 멈출 수가 없어!
어?
<laughs> 재밌다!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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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랄랄랄랄라. 어? 포비네? 아, 안녕, 포비. 어디 가는 거야?
루피구나. 낚시하러 가는 중이야.
얘들아! 혹시 뽀로로 못 봤어?
난 못 봤는데.
어,
조금 전에 자동차 같은 걸 타고 저쪽으로 가던데.
그래? 뽀로로를 찾으러 가보자.
어? 무슨 소리지?
어? 어?
안녕, 얘들아!
뽀로로를 구해야 해.
어, 그래.
어, 그래.
뽀로로!
뽀로로! 휴, 뽀로로 정말 위험했어.
고, 고마워, 포비.
뽀로로.
음.
어?
괜찮아, 뽀로로?
응, 근데 에디, 놀이기구는 부서져 버렸어.
괜찮아. 다시 만들면 돼. 그래도 네가 다치지 않아서 다행이야.
미안해. 다신 이런 위험한 장난 안 칠게.
정말 약속할 수 있지?
그럼. <laughs>
뽀로로가 정말 큰일 날 뻔했어요. 위험하게 놀지 않겠다는 약속은 꼭 지키겠죠?
팝콘 소동.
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
요리를 좋아하는 루피는 오늘도 요리책을 보고 있네요.
아, 그래. 고소하고 맛있는 팝콘. <laughs> 친구들이 좋아하겠는걸? <laughs> 팝콘을 만들자. 프라이팬, 옥수수, 버터. <laughs> 이제 요리 준비는 다 됐어.
고래야, 고래야, 아주 아주 커다란 고래야. 세상에서 가장 예쁜 목소리로 노래를 불러줘요. 어? 아, 맛있는 냄새. 루피가 요리를 하나 봐. 가보자.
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 <laughs> 이제 친구들을 불러와야겠다. <laughs> 어?
루피야. 응? 안녕. 우린 벌써 와 있었어.
그랑. 응, 어서 와. 난 에디랑 포비를 데리고 올 테니까 내가 돌아올 때까지 기다리고 있어. 알았지?
응, 걱정 마.
그럼 다녀올게.
잘 다녀와. 어?
아참!
어, 루, 루피.
뽀로로, 크롱, 내가 돌아올 때까지 절대 프라이팬 뚜껑을 열면 안 돼.
어, 어, 뭐, 물론이지.
금방 다녀올게. <laughs>
어? 안 돼, 그럼. 루피가 뚜껑을 열지 말라고 했잖아. 어? 무슨 소리지? 이상하다. 분명히 소리가 났는데. 어, 어, 어? 으아! 프라이팬에서 소리가 난다! 어떡해, 어떡해! 어, 어, 어떡해! 큰일 났다, 큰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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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겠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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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소리가 안 나네. 으아! 어, 그래? 맛있다!
그런데 고소하고 맛있는 게 도대체 뭐야?
응, 가보면 알아. 지금쯤 다 됐을 거야.
정말 궁금한데.
아차! 루피가 금방 올 텐데. 어, 여기 있다.
뽀로로, 크롱! 뚜껑을 열지 말라고 했을 텐데.
어?
아, 루, 루피.
그럼.
오.
그래서 내가 뚜껑을 열지 말라고 한 거야. 팝콘은 뚜껑을 닫아놓지 않으면 이렇게 다 튀어버리고 말거든.
아,
아,
미안, 너무 궁금해서 그만.
그럼. 잠깐 기다려봐.
어?
내가 제대로 만들어줄 테니까.
<laughs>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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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로로, 맛은 어땠어?
어? 음, 아주 맛있었어.
그랑.
정말 기대되는데.
자, 다 됐습니다. 그랑.
우와,
음, 음, 정말 고소하고 맛있는데.
우와, 꼭 눈꽃 같아.
그릇이랑 마실 것도 가져올게.
어, 어, 저기 루피야.
응?
우리도 또 먹어도 돼?
그랑. 글쎄, 한 가지만 약속해준다면.
어? 뭔데 뭔데?
그랑. 다시는 뚜껑을 열지 않겠다는 약속.
<laughs> 약속할게!
어?
약속할게!
그래, 그래.
루피 만세!
그랑.
작은 소동이 있었지만 팝콘을 맛있게 먹는 친구들을 보자 루피는 행복해졌습니다.
어? 피아노를 치면 울리는 소리.
띵동
딩동댕 딩동댕 딩동댕.
띵동
아름답게 울려 퍼지는 소리.
띵동
딩동댕 딩동댕 딩동댕.
띵동.
기분 좋게 울려 퍼지는 소리. 딩동댕 딩동댕 딩동댕. 모두가 즐거워지는 소리. 딩동딩동 딩동댕.
실로폰을 치면 울리는 소리. 띵동땡 띵동땡 띵동땡. 아름답게 울려 퍼지는 소리. 띵동땡 띵동땡 띵동땡. 기분 좋게 울려 퍼지는 소리. 띵동땡 띵동땡 띵동땡. 모두가 즐거워지는 소리. 띵동 띵동 띵동땡. 다시 한번 신나게 띵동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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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동 띵동 띵동땡.
바이올린 켜면 울리는 소리.
징가징
찌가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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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름답게 울려 퍼지는 소리.
징징 징가징
찌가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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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분 좋게 울려 퍼지는 소리.
징징.
찌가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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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가 즐거워지는 소리.
지가지가 징징징. 악기들을 치면 울리는 소리. 짠짠짠짠짠짠짠짠짠짠 짠짜잔 아름답게 울려 퍼지는 소리. 짠짠 짠짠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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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짜잔 기분 좋게 울려 퍼지는 소리. 짠짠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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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가 즐거워지는 소리. 짠짠짠짠짠짠짠 다시 한번 신나게 짠짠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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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짠짠짠짠짠.